아, 자, 여러분들 오늘 할 거는 여러분들 바로 스카이워즈, 바로 여러분들 저번에 금팩 했는데 철팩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로블록스가 아니, 아니구나. 어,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일단은 어, 금무기도 쓰고 철무기도 써봤는데 금무기는 뭐 내구도가 굉장히 약한 것 같더라고. 뭐 강력한 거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지 어, 금이 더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어, 어쨌든 철, 철팩 구매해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번엔 철팩 간다. 철팩 구매했고, 자, 그 다음에 어, <laughs> 이거 세트를 살까? 방어구만 살까? 흑요석 갑옷, 전투 갑옷, 전투팩. 요거는 마지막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이거나 이거나 뭐 서리팩 뭐 이렇게 있는데 다 똑같겠지? 어, 일단 저는 어, 흑요석 갑옷. 아, 아니다, 참자. 아니야, 갑옷 살까? 갑옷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세트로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다음 다이아몬드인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laughs> 살까 말까? 흑요석. 아, 흑요석 사고 흑요석은 맨날 쓰자. 어, 자, 일단 구매 누르고 어, 흑요석도 끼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흑요석 껐고, 머리는 없나? 어, 머리 끼고 싶은데. 브이아이피. 어, 여기 머리 판다. 브이아이피. 오, 헬멧. 아, 꼈어. 자, 일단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왔고, 어디 보자. 자, 어, 요렇게 곡괭이 파서 가도록 하죠. 쑥쑥쑥. 오, 너무 빨라. 이건 뭐 무기 제외하면은 곡괭이는 딱히 다른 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좋은데? 철이어도 거의 뭐 한방, 거의가 아니고 아예 한방 나다, 나다 보니까 다이아몬드는 한방 아니네요. 쓱, 쓱, 쓱. 어디 보자. 어, 화살을 그냥 장전을 하고 발사, 발사, 발사. 어, 안 맞, 내가 못 맞추는 건가? 발사. 안 다나? 발사. 어, 안 맞네? 발사. 어, 이제 맞네요. 여기 아래 들어가 있어갖고 안 맞았나 본데? 발사. 오, 오, 잠깐 떨어져 죽을 뻔했어. 오, 내가 해놓은 거에 떨어져 죽을 뻔했어. 자, 여기로 와서 블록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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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자, 여기 와주고 요거를 곡괭이를 저번에 했던 친구처럼 따라해볼까? 요렇게 하고 화살 발사 맞췄고 발사. 살짝 보이는데?
자, 이제 가볼까? 자, 블록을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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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앞으로 돌진. 나는 흑요석 갑옷을 입었다. 피가 별로 안 달겠지. 자, 간다. 다다다다다다다. 자, 일단 활 화살을 들고 여기서 맞추면은 뿅 쏴주고 뿅. 이거 안 맞네? 어, 화살이 여기에 있네? 내가 제대로 못 맞추는 것 같아요. 일단 다가가지고 화살을 뿅 맞췄고요. 어, 다가가지고 나는 흑요석을 가지고 있다고 친구. 고마워, 길 만들어줘서. 다 왔어. 어, 화살. 오, 검. 오! 아, 이거 내가 생각했던 건데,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아, 전에 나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이게 되네요. 아, 함부로 따라가면 안 되겠다. 아, 그래도 좋은 거 하나 배웠네. 어, 다음번에 투구도 사고 싶은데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는 어떻게 구매하는 거지? 육백 로벅? 아, 투구 구매하고 싶은데 육백 로벅이나 되네? 들어갈 때마다 매번 음, 게임 안 나가고 돈은 좀 쌓이고 있으니까는 천 원 쌓였고, 투구를 장착하고 갈까 항상? 투구 여기도 안 파나? 여기도 투구 안 파네? 브이아이피만 투구를 장착할 수 있나 본데? 음. 와, 근데 방금, 와, 진짜, 와, 설마 설마 했는데 그렇게 할 줄이야. 어, 그리고 그렇게 내가 될까 안 될까, 이제 도망가는 순간 파면은 될까 안 될까 그것도 생각했었는데, 어, 그게 되네요. 그거에 내가 생각한 그거에 그대로 그냥 당해버렸네. 아, 이거 겁나 이거 탐난다. 아, 그대로 당해버렸다. 자, 일단 흑요석 팩 껴주고, 아이, 나 흑요석 갑옷을 입었다고. 어, 이번에도 철팩을 장착하고 가보도록 합시다. 우와, 장착. 자, 일 분 남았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서리 갑옷, 서리팩. 아, 이거 엄청 탐나는데 이것도? 서리팩, 갑옷. 갑옷은 필요 없을 것 같아. 팩만 있으면 될 것 같아. 나중에 이렇게 순서대로 하고 흑요석 팩까지 장착한 다음에 나중에 서리팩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마스 팩, 전투팩, 서리팩, 크리스마스. 딱히 근데 뭐라고 해야 돼, 로봇 가격이 같은 게 능력치는 비슷할 것 같아요. 뭐 세 개 중에 한 개만, 어, 한 개만 구매해도 뭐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십칠 초 남았고, 우와, 여기 와서 일단 돈으로 이건 뭐지? 치료, 속도 <gasps> 팔백 코인이나 들어간다고? 방패, 방패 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긴 뭐지? 여긴 열여섯 번 이겨야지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어? 그룹 헬멧. 그룹, 아, 그룹 가입하면 되는구나. 아, 여기 헬멧 파네. 어, 헬멧 주네. 다 네 번 승리하면은. 자, 일단은 시간 됐네요. 자, 이제 들어가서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이 친구도 갑옷 입었네. 십팔 초, 십칠 초, 십육 초, 십오 초, 십사 초, 십삼 초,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오케이. 자, 이번에 오래 살아남고 제대로 해봅시다. 구르고 구르고. 근데 솔직히 저 나는 저기 땅 파고 그런 것보다 어, 땅 파서 뭐 돈 벌고 그것도 좋긴 한데 그것보다도 싸우는 게 재밌어. <laughs> 싸우는 게 재밌어. 딱히 지금 나는 뭐 필요 없잖아요. 돈. 게임 돈. 그냥 가서 그냥 싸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블록을 쌓, 쌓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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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주고. 아, 떨어졌어. 아, 이런 낭패가. 쌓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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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주고. 슥슥슥. 블록을 낭비해버렸고요. 어디 보자. 곡괭이로 파주고. 저기 싸우려는 자가 온다. 그렇다면은 싸우러 가겠다. 나닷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제대로 싸워보겠다. 흑요석 팩을 끼고 우리 또 철팩을 끼고. 흑요석 팩이 아니죠. 흑요석 갑옷을 끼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길이 다 이어져 있는데 여기? 엄청 좋은데? 닷. 다 됐다. 오케이, 왔고요. 어디 보자. 자, 여기서 한 명 떨어져 죽었고 저기 누가 있나? 어, 저기 활 들고 있는 친구가 있네? 오케이, 가볼까? 검을 들고 일단 다리를 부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고. 점프! 이럴 줄 알았지. 내가, 내가 한 번 당하냐? 두 번 당하냐? 어, 자, 잡아줬고요. 어, 잡았고 여기서 어, 옆으로 건너가는 것보다 활로 일단 쏴주고. 쏴버. 둘이 싸우고 있을 때 가운데다 활 쏴서 그냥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오케이, 잡았고요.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아무나. 난 흑요석을 껴다규. 아무나. 어, 떨어져 죽었어 저 친구. 떨어져 죽고 누구 남았나? 딱히 안 보이는데 이 분이 남았는데 이거 다 내 건데 이제? 가운데가 제일 큰 것 같은데 뭔가?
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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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저 혼자 서버에 남은 것 같아요. 이제 서버에 있는 거 다 제 겁니다. <laughs> 어, 먹도록 할게요. 이 분 동안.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 독식이다, 독식. 어, 여기 바로 앞에 다이아몬드가 있네. 독식이구만, 독식. 맛있다. 냠냠냠냠. 낙사가 몇 명이나 한 거야, 낙사를. 어, 낙사한 친구들이 제일 많구만. 마구마구 파버리기. 어, 딱히 없고 블록을 쌓아주고 쌓아주고. 오케이, 자, 건너갑시다. 건너가서 옆에도 먹어주고. 여기 이미 먹은 것 같은데 이거? 여기 구멍 나 있는 게? 구멍 아닌가? 안 먹었네? 싹싹싹싹 싹싹. 저쪽에 철이 있구만. 거리가 안 다네? 먹어주고 먹어주고. 아, 맛있다. 독식이다, 독식. 쓱 쓱 쓱 쓱. 이거 왜 안 파져? 내려가야 되나? 오, 먹어주고 먹어주고. 어디 보자. 이쪽에 뭐가 있을까? 오케이, 먹어주고 먹어주고. 어, 대충 이 정도만 먹으면 될 것 같고. 어. 어디 보자. 저쪽에서 왔고. 어, 저기 사람 한 명이 살아있네? 살아있었구나, 친구야. 내가 금방 갈게. 달려간다. 쓱. 살아있는 친구가 있었네, 한 명. 난 유일한 생존자가 되고 싶어. 친구는 거기서 혼자 살고 있네. 단, 다른 데 안 넘어갔었네. 어, 아직도 화살 안 쏘네, 나한테. 일로 와주고. 여기 뭔가 불안한데 구멍을 뭔가 굉장히 많이 파놨어요, 여러분들. 어, 잘못 파면은 그냥 한 방에 죽는 구멍인 것 같은데, 곡괭이로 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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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주고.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네? 알아? 근데 그냥 내려가면 죽을 것 같으니까 화살로 쏠게요. 어, 화살. 아, 이거 잘 가야 되는데? 화살. 그 내려가서 잡아야겠다. 검 들고 내려가서 때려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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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리기. 코인 먹었고, 아, 다시 올라갑시다. 자, 여기서 곡괭이로 파주고 파주고 파주고. 이제 진짜 유일한, 어? 경기 끝났다. 아, 유일한 생존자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승리를 하면서 세 개에 올라갔고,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면서 여러분 철팩. 아, 물론 우리 흑요석 갑옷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만은, 어, 일단 철팩으로 한번 싸워봤어요. 다음번에는 여러분들, 어, 철팩 다음 걸로 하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뿅.